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새우밥 코인입니다. 지난 쇼츠에서 오늘 스카이 프로토콜과 스파크코인에 관한 긴 영상을 올려드리기로 했었는데 에이브 내분 사태 이후 복잡한 DeFi 상황을 심도 깊게 정리하려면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아 지난번에 자세히 다룬 스카이 프로토콜 이야기는 잠시 미루고 오늘은 스파크코인 중심으로 핵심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파크의 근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파크는 단순한 대출 플랫폼이 아닙니다. 다른 DeFi 대출 플랫폼들이 직접 모든 걸 해결하느라 이자율조차 변동성 심하게 들쑥날쑥할 때 스파크는 뒤에 스카이 프로토콜의 육십오억 달러 규모 스테이블 코인이 버티고 있고 유동성 레이어 시스템을 통해 자본을 미국 국채 같은 실물 자산에도 투자합니다. 이 덕분에 이자율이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하며 DeFi 전체를 돕는 기관급의 펀더멘털을 가집니다. 스파크가 대출 프로토콜 TVL 사 위라는 건 당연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토록 훌륭한 프로젝트가 힘을 못 쓰는 이유는 단 하나, 매도 압력 때문입니다. 스카이 토큰을 staking하면 스파크를 보상으로 받는데 홀더들이 이 보상을 시장에 내다 팔면서 가격은 지속적으로 눌려왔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걸 반대로 해석하면 이 매도 압력만 해결되면 스파크는 펀더멘털을 따라 가격이 폭발적으로 뛸 수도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스파크의 운명은 수익금으로 스파크를 buyback하자는 거버넌스 투표 결과에 달려 있습니다. 바이백이 확정되면 가격은 강하게 반등하고 무산되면 실망 매물로 빠질 수 있는데요. 그런데 어쩐 일인지 투표가 끝난 지 한 달이 지났는데도 발표를 미루고 있습니다. 워낙 돈을 잘 버는 프로젝트라 저는 통과될 가능성에 무게를 둡니다. 지금은 결과 발표만 기다려야 하는 초긴장 상태이지만 커뮤니티 분위기를 봤을 때 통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마지막 변수는 에이브 사태입니다. DeFi 일 위 에이브의 신뢰 하락으로 인해 경쟁업체인 모포, 컴파운드 티브이엘이 조금 늘었고 스파크도 소폭 상승했는데요. 이건 단기적 반사이익은 보지만 장기적으로는 DeFi 시장 전체가 침체될 리스크를 안고 있습니다. 에이브 사태와 DeFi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는 다음 주 긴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트코인에 대한 모든 것, 새우밥 코인.